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이것으로 문 나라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시편 백사십구 편도 백사십팔 편과 마찬가지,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와 마찬가지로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시입니다. 아, 중요한 이제 그 주제가 할렐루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부분이죠. 어떤 존재들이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가 가만히 봤더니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저는 오늘 이 말씀에서 마음에 깊은 울림이 있었어요. 입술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리고 손에는 양날선 검이 있는 하나님의 쓰임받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만 가득한 사람이 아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양날선 검이 있어야 합니다. 성경에 대해서도 잘 알고 기도도 하는 사람이어야겠지만 실력도 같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야 하는 거죠. 어, 청년들 중에 가끔 이런저런 인생에 대한 고민과 그리고 또 앞으로 장래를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고민하는 청년들 중에 간혹 신앙심은 되게 뜨겁고 그리고 그것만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실 거다라는 믿음을 굳게 붙들고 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우리가 꼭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돼요. 어, 하나님은 우리가 성경도 읽기를 원하지만 전공서적도 그 못지않게 읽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기도도 하기를 원하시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책임감도 가지고 내가 맡고 있는 사회생활 안에서 전문성도 가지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전문성을 더 많이 가지고 있어서 아주 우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더 좋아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쓰임받을 사람들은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을 때 그 안에 시너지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한 손엔 검을 들고 한 입술로는 찬양을 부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요. 여러분, 그래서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쓰십니다. 그냥, 그냥 기도만 하고 그냥 찬양만 하고. 최근에 청년들 이렇게 가끔 보다 보면 그 청년들 속에 이른바 교회 바보라고 하는 사람들. 교회에 모든 걸 다 바쳤어요. 재밌으니까. 솔직히 그렇잖아요. 교회가 재밌잖아요. 그렇게, 그렇게 하다가 이것도 저것도 아닌 음, 그냥 그런 사람이고 많은 경우들을 간혹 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내일부터는 칼도 갈고 또 그 입술엔 찬양도 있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서 찬양할 수 있을까요? 이 할렐루야가 어디에서 선포되나요? 네, 우리의 직장, 우리의 전공 분야, 우리가 뛰고 있는 삶의 자리, 그곳에 할렐루야입니다.